딱하다. 먹을 것이 없어 굶는 사람도 딱하지만 먹을 것을 앞에 두고도 이가 없어 못 먹는 사람은 더 딱하다. 짝이 없어 혼자 사는 사람도 딱하지만 짝을 두고도 정없이 사는 사람은 더 딱하다. 때문 잘 자라지 않는 나무는 뿌리가 약하기 때문이고 잘 날지 못하는 새는 날개가 약하기 때문이다. 행동이 거친 사람은 마음이 비뚤어졌기 때문이고 불평이 많은 사람은 마음이 좁기 때문이다. 더하기 빼기 하나에 하나를 더하면 둘이 된다는 건 세상 사람들이 다 알지만 좋은 생각에 좋은 생각을 더하면 복이 된다는 건 몇 사람이나 알까? 둘에서 하나를 빼면 하나가 된다는 건 세상 사람들이 다 알지만 사랑에서 희생을 빼면 이기가 된다는 것 몇 사람이나 알까? 더하기 빼기 세월이 더하기를 할수록 삶은 자꾸만 빼기를 하고 욕심이 더하기를 할수록 행복은 빼기를 한다. 똑똑한 사람은 더하기만 잘하는 것이 아니고 빼기도 잘하는 사람이다. 잡담이 능력이다 중에서.